4억 년 전에야 가능했습니다. 이 두 가지 형태의 생명체 사이에는 상당한 시간이 흘렀습니다. 대자연이 마법을 부릴 수 있는 조건이 아직 무르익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진화는 복잡하고 연약하며 시간이 걸립니다. 하지만 가이아와 우리의 이야기로 돌아가 봅시다. 설탕이 풍부했던 시절에는 바다에 박테리아가 넘쳐났습니다. 하지만 어느 날 가이아와 같은 미생 박테리아에게 필수적인 이 영양소가 고갈되었습니다. 설탕의 양은 매일 조금씩 줄어들었고 결국 시간이 지남에 따라 부족해졌습니다. 그러나 생존을 유지하려면 설탕을 찾아야 했습니다. 이 자원이 사라지면 박테리아도 함께 가라앉을 것입니다. 유일한 해결책은 스스로 설탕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. 바로 여기서 진화와 생명체의 적응력이 작용합니다.